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안 알려드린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 뭐냐면 바로 스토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네 종의 스토퍼를 준비해 봤는데, 어떤 스토퍼냐 하면은 바로 땅콩 스토퍼, 맥주가 생각나는 스토퍼, 예, 땅콩 스토퍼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삼각 스토퍼 준비했습니다. 삼각 스토퍼 또 다른 모양 하나 더 준비했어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이트 스토퍼입니다. 스트레이트 스토퍼 중에서 이 구멍이 세 개 달린 이 스토퍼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스토퍼 사용 방법 오늘 알려드릴 텐데, 왜 알려드리냐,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가이라인, 스트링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이 스토퍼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냥 흐물흐물 음, 안 하니만 못한 그런 스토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스트링을 넣는지 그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리고 백패킹이나 캠핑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 스토퍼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그냥 팩에다 냅다 어? 스트링을 감아가지고 이렇게 텐션을 주는데, 그거보다 이 스토퍼 사용하면 훨씬 쉬우니까요. 한번 잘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로 땅콩 스토퍼 먼저 얘기를 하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땅콩 스토퍼예요. 그냥 왜 땅콩 스토퍼인가? 생김새만 봐도 어, 아, 땅콩 스토퍼구나 그런 느낌이 옵니다. 그러면 이거 스트링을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생김새는 단순한데 스트링 넣는 그 방향 중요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꺾인 부분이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 위쪽으로 가이라인이 와야 돼요. 이 위쪽으로 스트링이 넘어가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위든 아래든 먼저 이렇게 스트링을 넣은 다음에 이쪽 꺾인 부분이 위로 오게, 예, 그쪽으로 스트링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그럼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반대로 하면 되냐? 아, 예전에 제가 응? 백패킹 처음 할 때 방향 그런 거 냅다 모르고 그냥 이렇게 했거든요. 힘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로프가 어, 고정이 안 돼요. 말 그대로 스토퍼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이 땅콩 스토퍼는 가장 많이 쓰기도 하고 가장 효과도 좋고, 그리고 가이라인을 넣는 것도 너무 쉬워요. 그냥 이 꺾인 부분이 위로, 꺾인 부분 위로 이렇게 스트링을 넣어주고 이 반대편을 묶어서 스트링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렇게 해주면 완성이 돼요. 굉장히 쉽죠. 한 번, 두 번 넣고 여기다 매듭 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팩을 고정하느냐, 이 꺾인 부분에 이런 식으로 팩이 고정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하면은 절대, 예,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삼각 스토퍼예요. 저는 이 스토퍼를 쓸 때 항상 삼각김밥을 먹고 사용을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보시면 이제 뭐 브랜드명이라든지 제품명이 이렇게 프린트 되어 있는 곳이 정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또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정면을 이렇게 보고 이 위쪽, 삼각형의 제일 위쪽에 먼저 스트링을 넣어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이 정면 쪽에서 지나가는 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은 막혀 있으니까 안 보이겠죠? 스트링이 향하는 이 모서리 쪽에다가 그 다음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스트링을 넣어주시고 앞으로 빼줍니다. 앞으로 빼주고 정면 앞을 지나서 마지막 구멍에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다 매듭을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너무 순식간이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잘 보셔야 돼요. 삼각 스토퍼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정면에 이 프린트 된 곳, 각인된 곳이 여기가 정면이에요. 제일 위쪽에다 스트링을 먼저 넣어줘요. 그리고 나서 모서리에다가 아, 넣어줍니다. 얘를 앞으로 빼가지고 마지막 구멍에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매듭을 이렇게 딱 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완성. 자, 그러면 팩을 어디다 넣느냐? 팩은 이쪽, 이쪽에다 팩을 넣게 돼요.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당기면 어, 완벽하게 고정이 되죠. 스토퍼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얘도 삼각 스토퍼예요. 삼각 스토퍼인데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그 삼각 스토퍼와는 다르게 삼각김밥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어, 얘는 그냥 뭐, 어, 삼각이라 그래야 되나 사각이라 해야 되나 어찌됐든 얘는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우선 사용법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땅콩하고 그 다음에 삼각 스토퍼 같은 경우는 이 스트링 한쪽 끝만 이용을 하면 됐어요. 그런데 얘는 두 쪽, 양쪽을 다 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처음에 스트링을 위쪽으로 먼저 이렇게 넣어줍니다. 위쪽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반대편 스트링을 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한 구십 퍼센트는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팩이 어디에 고정이 되느냐? 이쪽에 고정이 되느냐? 아닙니다. 이쪽에 고정이 돼야 돼요. 맨 처음 위로 넘겼던 그 스트링에 이쪽에 팩이 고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쪽에다 매듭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줬는데 팩은 이쪽에 고정이 되는 겁니다. 팩을 한번 넣어 볼게요. 팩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예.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스토퍼이긴 한데 사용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냥 한두 번 하다 보면은 손에 그냥 익어요. 그래서 땅콩 스토퍼보다 더 편하게 그렇게 느끼면서 사용하고 있는 삼각 스토퍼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스트레이트 스토퍼입니다. 스트레이트 스토퍼 중에서 이 구멍이 세 개 있는 스트레이트 스토퍼를 준비를 했는데 이것도 사용 방법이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럼 어떻게 사용하느냐? 스트링을 처음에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구멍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마지막은 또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매듭을 쥐어주세요. 이 스트링이 빠지지 않게 말이죠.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어요. 굉장히 쉽죠. 그럼 어디다 팩을 연결하느냐? 마지막, 마지막에 연결했던 이 구멍에다 팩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런데 이 스트레이트 스토퍼 삼 구짜리는 사용 방법이 또 있어요. 그것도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자, 스트레이트 스토퍼 두 번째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일 끝 구멍에다가 먼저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가운데 구멍 건너뛰시고 제일 마지막, 마지막 구멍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데 이쪽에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 매듭을 이렇게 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어요. 그럼 어디다가 고정을 시키느냐? 바로 이쪽 구멍입니다. 이쪽 구멍. 예, 여기다가 팩을 넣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스트레이트 스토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뭐 이 구, 삼 구짜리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혹시라도 본인이 산 텐트 구성품에 스트레이트 스토퍼가 있다 라고 하시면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사용 방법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스토퍼도 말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네 종류의 스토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냥. 음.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